오늘 엔진오일 교체할 건데 이 차 이제 형 거 콰트로포르테. 지금 키로수는 많이 거의 안 탔는데 주기로 이제 육 개월이 된 것 같아서 형이 찝찝해서 가는 거야. 좀 형 마음속에 안정을 좀 찾고자 엔진오일 교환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너 차 있지? 걔도 엔진오일 너가 교체하는 거 이제 영상을 찍을 거고, 음, 걔는 형 이따 계좌번호 찍어 놓을 테니까 오일값 입금해놔.
와, 형 너무한 거 아니야?
공이면 빼주잖아. <laughs> 근데 형이 출퇴근을 차를 이제 굉장히 좀 돌아가면서 하잖아? 타지 않아도 찝찝해. 시간이 오래되면. 음. 형 개인적으로는 키로수는 한 만 킬로 정도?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안 탄다고 했을 때 주기로 잡거든? 그럴 때는 육 개월 정도 이렇게 엔진을 교체를 좀 하는 편이지. 근데 이건 사람마다 기준이 좀 달라서 형이 뭐라고 얘기는 못 하겠네. 하나 튈 것 같은데? 얘네들 드레인 볼트가 너무 커가지고 오일 빼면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서 이렇게 다 튀겨. 어, 형 무서워. 그래서 엔진오일 갈 때마다.
아, 진짜 쉽진 않은 차다, 역시.
<laughs> 아니 어쩐지 요즘 형 최근에 이게 차 운행하다 보면은 약간 찌그덕 소리 같은 게 좀 이제 나기 시작했어.
어. 아,
조그만하게. 근데 이제 얘네들 있지, 기블리 콰트로포르테들을 하체에서 찌그덕 소리 난다? 그러면 일단 우리가 찌그덕 소리 stabilizer bushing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. 너 지금 보면은, 그지?
그지?
근데 얘네들은 여기 이쪽으로 와서 봐봐. 이 앞에 lower arm bushing 있지? 여기 이렇게 찢어져.
아, 그러네.
어, 음. 그래서 이거 견적 추가.
이런 건 보통 많이 비싸겠지, 마세라티니까.
마음이 쓰리다. 아니야, 그래도 얘네들 국내에서는 어떻게 공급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외국에서는 이게 이 사오신 분이 계셨거든? 이 부싱만 정품으로 공급이 돼. 그래서 이거 구해가지고 끼면 되는데 그래도 헉하긴 하지. 이 부싱 가격이 일반적인 우리 뭐 국산 차량들 lower arm 정품 신품 가격을 상회해. 형이 알기로는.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아프다. 그리고 이거 이제 좀 오일 이렇게 빼놨잖아. 커피 한잔 하자 하나.
어, 형, 석션 안 해?
석션? 아, 형 차인데 뭘 해 그냥.
오래 놔두면 돼. 너 한잔 할래, 하늘아? 너 애기라 이렇게 쓴 거 못 마시잖아. 시럽을 넣어서 먹는다고 아메리카노에?
형 쓰기만 하잖아.
그 맛을 아직 네가 모르는 거야, 하늘아. 형도 수- 진짜 딱 스무 살 때, 아, 이거 아메리카노 왜 마셔?
아, 이거 왜 마셔?
그 매력이 있어.
아, 그래?
어. 일로 와서 좀 앉아, 하늘아. 아,
아, 형은 저 마세라티 왜 산 거야? 생각해보니까.
마세라티.
저게 좀 소문이 자자하잖아.
마세라티? 진짜 뭐 한 불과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어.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이거 알지? 우리 차쟁이들 가끔 이런 거 있잖아. 아, 야, 마세라티 왜 사냐?
어, 그지, 그지, 그지.
야, 그 돈이면 이 차도 살 수 있고 저 차도 살 수 있고 야, 이것도 살 수 있는데 좋은 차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마세라티를 사?
맞아.
우리 이랬잖아. 형이 정말 전형적인 그런 파였어. 근, 어, 왜 사냐 마세라티.
마세라티 왜 사냐?
어. 그랬는데 우리 이제 얼마 전에 왔다 가셨던 이제 민용이 채널에 이제 민용이님 계시잖아. 원래 이제 그분이 바이크 같은 거 이제 자동차 좋아해서 이제 만나게 된 알게 된 그런 분이신데 그때 이제 그분이 마세라티 매장에서 근무를 하셨었어.
어, 어. 응. 아, 그,
근데 그때까지도 그 의아했지. 마세라티? 근데 가서 시승차를 한 번만 타보래. 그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.
아, 타보면 생각이 완전히 바뀐다.
어, 정말 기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진짜 끌려가듯이 갔어. 거기서 콰트로포르테를 딱 주신 거야, 처음에. 형은 그 전에 이제 디젤 모델들만 좀 타봤거든? 기블리 디젤 모델. 정말 이제 매력이 크게 없었던 거야, 형한테는. 디젤들이. 근데 휘발유를 딱 탔는데 뭔가 이게 팍
아, 그 정도라고, 저게?
뜨인 거야, 형이. 손님들 이제 마세라티 휘발유 차량 타고 오시는 분들 거 이렇게 정비하면서 정말 유심히 봤는데 생각보다 고장도 안 나는 거야. 가솔린 모델 기준. 디젤 차량들은 인터쿨러 호스 터지고 찢어지고 뭐 이런 거랑 디피에프 녹아서 뚫리고 빵꾸나고 이런 것들 좀 많이 있어서 좀 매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, 형이 봤을 때는. 떨어지고 휘발유 모델들 탔을 때 그 순정인데 그 배기 소리가 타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, 배기 소리도. 근데 형은 이제 세단바잖아.
그지? 형은 세단 좋아하지?
어, 근데 오히려 콰트로포르테가 기블리보다 조금 더 이렇게 점잖게 다듬어지고 배기 소리가 좀 더 조용할 것 같았는데 콰트로포르테가 배기 소리가 좀 더 큰 거야. 더 다이나믹하고.
음.
어. 근데 덩치 이렇게 큰 플래그십인데 핸들링이랑 차랑 그리고 이제 변속기가 또 제트에프 팔 단이잖아.
아, 제트에프 팔단.
어.
그리고 저게 또 막 가죽이 막 특별한 거 들어간다며. 실내 재질.
몰랐는데 에르메네질도 되냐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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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재냐?
이게 모르는 분들이 보면 직물 시트거든?
<laughs> 어, 그러니까.
<laughs> 어.
이미지가 좀 기블리 때문에 안
그러니까 오히려 저 차량들이 이제 뭐 동급으로 뭐 더블유 이십이, 뭐 S클래스 같은 것들도 있고 하지. 근데 그런 차량들이 고장이 더 많이 나.
저 차 형 갖고 와가지고 진짜 오일류밖에 교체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오일, 뭐 타이어 이런 것들. 그리고 이제 아까 봤던 것처럼 만약에 맨날 터지는 부위의 부싱 같은 거는 항상 다 나가. 어, 그냥 고장 나는 것들 몇 가지 고장 나고 크게 고장은 나지는 않더라고. 음, 물론 개체수가 적어서 그 고장 빈도가 낮은 것처럼 보일 수는 있긴 한데 형은 저 차를 운행을 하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건 없어. 어쨌든 형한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야. 어, 커피 좀 마시게 그만 물어봐, 하느라. 형 힘들어.
아, 형 뭐해?
어? 왜?
석션 안 한다며.
아이, 그래도 오일팬에 조금 잔유 고이는 거 있거든. 그것만 <laughs> 그것만 좀 해서 하네. 그것만.
어쩔 수 없네.
어. 찝찝하잖아. 또 안 하려고 했다가. 어. 오, 야, 하늘아 거의 다 했네. 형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먼저 갈 테니까 형 계좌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오일값 보내놔, 알겠지? 형 먼저 간다.